게임에 빠지면 안 되는데 또 김서아가 또 일을 해야 되는데.
안 되는데.
어, 오,
P, Q.
되게 이렇게 진짜?
그래서 아까 제가 PC방 누나였다고 한 거예요, 제가. 하하하하. 하하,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아하하하하. 안녕하세요, 김서아입니다. 오늘 저희가 PC방에 왔어요. PC방에 또 처음 와봅니다.
PC방.
여러분 가보시죠. 두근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짜잔. 뭔가 PC방 같죠, 뭔가.
아, 진짜?
들어가셔서, 그래서 이제 저기 자리에 앉아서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여기서 시간 충전을 하는 거예요.
응, 응. 아, 진짜요?
네.
1,000원인 거 몰랐어.
1시간에 1,000원.
아, 여기도 이런 것도 있어. 떡볶이도 팔아?
네. 진짜 많아요, 여기.
치킨 마요 덮밥이랑?
진짜 많아요.
음료도 진짜 많아. 5개나?
커피도 있고, 네, 이거 말고도 더 있어요.
커피 더 있어?
일단 가서 한번 볼까요? 자리에서 딱 그 음식 시키는 사이트 딱 들어가면은 진짜 많아요.
아, 좋아요. 어. 진짜?
일단 자리에 앉으시고,
PC방에.
일단 요 버튼.
어. 아니, 한국에 와서 PC방을 제가 이렇게 와보리라 생각도 못 했고요. PC방이 없던데요?
그냥 PC방에 그냥 줄임말일걸요?
어.
그냥 컴퓨터 방, 게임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컴퓨터 게임방.
네.
헉, 제가 또 대한민국에 와서 게임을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게임을 하고 싶은데 뭐가 PC가 없다.
응, 응. 어. 아,
이러면은 이제 여기 와서 시간당 금액을 지불하고 게임을 하는 거죠.
아, 그런가요? 어, 행정 씨 아주 예쁘게 나오네. 아주 PC방에, 오, 잘 어울리는데요, PC방이랑?
<laughs> PC방 누나였어요, 제가 한때.
와우. PC방 알바도 해본 적 있어요?
네, PC방 알바도 해봤어요.
어이구, 못 해본 게 뭐예요?
<laughs> 이게 아마 제 첫 알바였나?
진짜 열심히 살았네요.
그럴걸요?
진짜 열심히 살았네요.
그쵸. <laughs>
게임에 빠지면 안 되는데 또 김서아가 또 일을 해야 되는데.
안 되는데, 이게
제가 또 집에 컴퓨터이 없거든요. 컴퓨터이. 컴퓨터? 컴퓨터 없어요.
컴퓨터.
컴퓨터 없습니다.
<laughs>
<laughs> 빠지면 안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PC방 가면은 그 뭐 먹을 것도
있어요. 맞아요. 이걸로 다 시키는 거예요.
있어요?
네.
아, 이걸로 시켜요? 진짜? 헉, 신기해.
이제 딱 켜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여기에서 막 음식 시키는 그런 어플도 다 깔려 있거든요, 이제.
Oh my god.
일단 컴퓨터부터 켜볼까요?
좋아요. 어디로?
저기 저 버튼, 저 뒤쪽에 전원 버튼, 네, 그걸 딱 누르면 이렇게 켜집니다.
와.
그 다음에 키보드 이렇게 내려놓으시고 마우스도 두 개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응.
근데 보통 둘 중 이게 가장 쓰기 편해요.
아, 어.
네, 이제 여기 PC방 회원가입부터 하면 됩니다.
오, 이 궁금하다.
<laughs>
뭐 나오는데?
네, 이게 지금 켜지는 과정이고, 네.
네. 아, 여기 이렇게 나왔어요. 이런 거 시키는 거예요, 다?
네, 맞아요.
주문하는 거? 헉, 신기해. 어, 어.
여기다가 커서 대고 클릭. 그리고 여기 번호,
오, 어,
이러면은 뭐 됐어요. 이러면은 로그인이 된 거거든요, 지금.
어, 어.
음식은 여기에 있습니다.
응, 응.
여기 보면은 먹거리 상품 주문 클릭하면은 떠요.
아, 아, 음식이 떠요, 여기가?
네, 떠요.
신기하다.
짱 많죠.
Oh my god.
<laughs> 게다가 남이 해주는 거라서 진짜 맛있어요.
PC방이, 여기다 갖다 줘요, 배달까지?
네.
대박.
뭐 음료수?
자, 여기서 클릭하면 되나요?
네. 주문 목록에 추가 누르면 됩니다.
그럼. 이거를 보자. 커피. 추가. 추가. 가격은 싼 편은 아닌 것 같네요.
싼 편은 아니에요, 절대.
네. 4,500원이면 저는 2,000원짜리 커피를 마셔가지고 4,500원이면 저한테는 조금 비싼 것 같습니다.
여기 <laughs> 이런 거 보면 막 5,000원짜리도 막 있고 이러잖아요.
<laughs> <laughs> 했습니다.
막 비싼 편이에요.
오, 그러니까요.
그리고 여기서도 막 식사료 들어가 보면 막 7,500원, 5,500원.
오, 그러네요. 아, 여기가 제일, PC방에서 제일 무조건 먹어야 된다 하는 음식이 있어요?
뿅. 라면.
라면?
라면.
뭐 참지, 무슨 라면?
잠시만요. 보자. 라면에 들어가면은 이게 기호에 따라서 좀 다른데 저는 보통 열라면이나 틈새라면을 먹어요.
어. 아, 열라면 맛있겠다.
근데 그게 있는데 열라면 주문 목록에 추가.
아, 열라면? 열라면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라면 먹어, 나눠 먹어요. 예. 열라면 3,000원.
네. 그리고
어. 아, 여러분, 일단 제가 PC방을 처음 와봤지만 다 좋습니다. 근데 가격도 싸고 대신 커피 값이 조금 비싼 것 같아요. <laughs> 자, 카드를 결제하겠습니다.
오, 이건 뭔데 1,000원이지?
그럼 이거를 어디다가 꼽아요?
이거를 이제 직원분한테 주면 돼요.
아, 주문 됐다. 됐다. 됐어요, 주문.
됐어요?
뭐 담지 마요.
네.
뭐 시키세요?
저 사이다 하나 시켰어요.
아, 진짜. 아, 신기해. 열라면 또 어떤 맛인지 궁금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주문시 요청사항 입력이잖아요. 여기다가 네.
물티슈 적어요? 이거 내가 안 써보던 거라 되게, 나 이런 거 처음, 물.
진짜요? 그냥 똑같아요, 그냥. 이게 자판 키보드 배열이 똑같아요.
아, 그래요?
네.
물.
이, 휴,
되게 이렇게 두꺼워서 처음 해보네요.
주세요. <laughs>
물티슈. 주.
독수리 타자.
어, 이거 어렵다. 이거 사자가.
그래요?
이러고, 엔터?
엔터. 네.
와, 이제 PC방에 이제 처음 와보다 보니까 이제 혼자는 절대 못 올 것 같아.
<laughs> 어렵잖아요, 뭐가.
왜냐면 처음이니까 혼자는 오면, 안 돼.
네. 맞아요.
그리고 뭐, 네.
그 게임은 이제 여기 밑에 이렇게 뭐 엄청 많잖아요, 카테고리가.
어, 어, 어,
제가 하는 게임은 FPS에 들어가 있어요.
응,
그래서 게임이 쭉 떠요, 이렇게. 저는 제가 하는 게임은 이거입니다.
어.
발로란트. 이제 언니 근데 처음 하는데 제가 열심히 가르쳐 드릴게요.
저랑 같이 할 수 있나요, 그럼? 어, 어.
근데 FPS 게임은 처음 하면 어려울 수 있어요. 진짜 어려워요.
아, 진짜.
좀 컨트롤이 중요한 거라서 어려워요, 확실히.
와, 한 여자가 이렇게 PC방에다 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 핸드폰에 인증번호 갔어요.
아, 핸드폰 인증 좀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넣은 다음에 비밀번호 치시고
음.
아, 잘못 눌렀다. 엔터를 눌러버렸네.
네.
네, 오, go go.
어떤 이름 쓰고 싶어요?
CR라고 해야지, CR.
씨야.
아, 영어?
씨야가 무슨 뜻이 있어요?
서아, 서아, CR.
아.
어렵네요.
<laughs>
이거 사자기는, 이거 키보드는 진짜 국정원에서 쳐보고 처음인 것 같아. 근데 이거 누르는 거야, 이게.
아, 어색해서.
어색해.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다 놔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와, 근데 피씨방 직원분이, 알바생분이 너무 예쁘게 생기셨어.
예쁘죠? 예쁜 사람만 써요.
아, 진짜?
그래서 아까 제가 피씨방 누나였다고 한 거예요, 제가. 하하하하. 하하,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laughs> 아, 아우, 뭐야.
하하하. 보면은 그 피씨방을 더 자주 갈 확률이 좀 더 있긴 하죠.
아, 그렇군요.
아무래도. 네.
들어보니까 일리가 갑니다. 응,
피씨방을 자주 찾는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음식이 맛있다던가, 뭐 시간제가 싸다던가, 아니면 또 뭐 이런 기계가 깨끗하다던가, 뭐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 보통 거기에 이제 뭐 알바생이 예쁘다, 잘생겼다, 이렇게 들어가면 더 좋은 거죠.
어, 어, 어. 아, 음. <laughs> 와우, 비주얼 봐봐.
<laughs> 비주얼, 비주얼.
아니, PC방에서 이렇게 맛있을 리가 있어. 근데 여러분, 제가 커피가 비싸다고 했는데 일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네.
엄청 큰 거 1리터짜리를 시켰어요.
1리터짜리였어요.
비싼 게 아니었습니다.
언니 손만 한대요, 지금?
<gasps> 비싼 게 아니었습니다. 굿두두두두. 손 한번 주세요. 굿. 안네. 한번 좀 먹어보자. <gasps> 와, 맛있겠다. 비주얼 봐봐. <gasps> 여러분, 보이세요? 보이세요? <gasps> 보이세요? 비주얼?
<laughs>
야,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다. 피씨방 라면 진짜 최고로 맛있어.
이거를,
신기하다. 나 이런 거 처음 봐.
아, 언니 튜토리얼부터 해야 되는구나. 맞다.
응?
튜토리얼부터 해야 돼요. 이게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약간 알려주는 거.
튜토리얼.
근데 일단, 와우.
너는 어디서 배웠어?
전 안 배웠어요.
그냥 너가 했어?
하다 보니까 그냥, 일단, 네, 이렇게 하고, A를 누르면 옆으로 가지고, B를 누르면 그 오른쪽으로 가지고, 이건 앞이고, S는 뒤.
오케이. 응, 응. 아, 앞으로 가고. 아, 뒤, 아, 점프,
네, 그리고 점프. 점프는 스페이스바. 그리고 앉기는 여기 좌 컨트롤. 기본적으로 손은 여기다 이렇게 두고, 이제 뭐 뛰거나, 뭐 앉을 땐 이렇게.
어, 어, 어. 아, 아.
네.
오, 대박. 오, 오.
앞으로 저기를 가봐요. 여기 점 찍혀져 있잖아요.
어, 어, 어.
저기를 한번 가봐요.
어.
시선 좀 올리고.
시선을 네, 그렇게 올리면 돼요.
이렇게. 오, 간다.
나가면은 이렇게 나가지고 총이 먹어졌고 앞에 요거 있잖아요.
뒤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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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요거 얘를 쏴야 돼요. 앞에
이렇게.
반동을 제어를 해서 가운데만 맞춰야 돼요.
반동 제어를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해서.
그 마우스를 내리면은 반동이 제어가 되거든요. 이게 줌은 이렇게 하고 우클로 오른쪽으로 좀 시선 조금만 올려요. 올리면은 저기로 점프해서 올라가면 되거든요.
아, 점프가 아까 이거?
네, 근데 거기는 너무 높아서 안 돼요. 바로 왼쪽에 보면은 낮은 박스가 있어요, 상자. 그걸 밟고 밟고 올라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네, 밟고,
어, 오, 이렇게 해서.
네, 그 위로 올라가서, 네, 저희 가라는 데까지 가고, 우클릭 한 번, 우클릭 한 번.
어디? 우클릭?
그렇게 하면은 클릭, 조준이 풀리잖아요.
아, 어, 어.
쟤네를 이제 쏘는 연습하는 거예요.
오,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옆으로 이동해서, 이동, 옆으로 이동. 저기 화살표가 있잖아요.
이렇게?
네.
어,
저 머리 위에 지금 흰색 표시가 있잖아요.
어, 어.
저기에 적들이 있는 거예요.
요거, 요거?
네.
오, 어, 오, 오, 재밌네.
오, 그렇죠. <laughs>
공격팀이 스파이크를 설치하고 수비팀이 해체하지 못하게 막고.
이거 끼는가 봐.
헤드셋 원래 깨야 돼요.
어.
이렇게 한 다음에 무기 재장전하기 하라고 뜨잖아요.
어,
뭐 이렇게 좀 튜토리얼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여기를 따라가서 요거를 F 누르면 먹어줘요. 이렇게 반동 제어. 이렇게 죽여야 돼요.
어. 가서, 빵, 빵, 오, 빵, 빵.
애들 오는 걸 이렇게 보고 빵, 빵 이렇게 하면 이기는 거예요.
어. 오, 그렇네. 여러분, 처음에 너무 가혹하게.
이제 오늘 다 하기엔 너무 어려워요.
가혹하게. 아, 진짜 태어나 이런 게임 처음 해봅니다, 여러분.
게임 센스가 있어도 좀 어려운 게임이라서 이게 게다가 처음 하는 거면 알아야 될 것도 많고 그래서.
어. 아. 어. 첫째에게 너무 가혹했습니다. 아, 저는 탑쌓기만 하다 왔는데, 아무나 하는 것 같진 않아요, 여러분.
네.
어렵네요. 근데 진짜 피씨방은 게임을 못해도 이 라면은 먹으러 꼭 와야 되겠다. 이 라면은 먹어야 되겠다.
아, 라면 진짜 맛있지 않아요? 남이 끓여줘가지고.
근데 직원분들 너무 예쁘시고 라면 끓여주니까 진짜 맛있어요.
<laughs>
여러분, 일단 오늘 피씨방 리뷰를 남기자면은 라면이 일단 너무 맛있어서 라면 먹으러 와야 됩니다.
네, 이게.
그냥 진짜 직원분도 너무 이제 직원분이 또 맛있게 해주시니까 역시 피씨방 하면은 나는 어떤 것인지 막 떠오르지 않았어.
아, 하긴.
그래서 현경이는 익숙했어요. 뭔가 학교 때부터 지금 오다 보니 익숙했지 너무.
그쵸, 그쵸.
아, 역시.
저는 많이 다니고, 또 게임도 저는 많이 하니까.
근데 진짜 학교 때 여기 와서 있으면 몇 시간씩 있겠다.
뭐 2시간은 껌이고 3, 4시간.
어. 공부 안 하고 이것만 하면 진짜 큰일이겠는데?
그래서 엄마 아빠가 게임을 집에서 못하게 하니까 다들 여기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오는 거예요. 너 공부는 안 하고 여기서 뭐해?
재밌었습니다. 어. 아, 어렵다.
어렵죠?
근데 라면이 이 와중에 이렇게 맛있으면 어떡해? 재밌게 놀고 저희는 40분을 했는데요. 시간이 그냥 금방 갔습니다.
그렇죠.
근데
처음 막 회원가입하고 뭐 튜토리얼도 처음이다 보니까 막 많이 헤매고.
맞아요. 헤맸습니다. 아, 일단 저는 또 우리 또 일도 또 열심히 해야 되니까 일단 피씨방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라면 먹으러 또 한 번 오고 싶어요.
<laughs>
재밌었습니다.
네, 와서 꼭 게임이 아니어도 뭐 약간 넷플릭스 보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아, 진짜? 아, 저는 그럼 다음에 넷플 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그럼 제가 이제 태어나서 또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오는 피씨방이다 보니까 너무 궁금해서 와봤어요. 그래서 다음에도 제가 또 이제 궁금한 것이 생각이 나면은 이제 같이 현경이랑 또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가족.
감사합니다. 좋아요?
오, 좋아요. 현경.